네, 이 시간 우리 아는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아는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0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공동기도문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는 공동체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아는 공동체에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르는 은혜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아는 공동체의 예배에 마음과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새 가정을 보내주셔서 아는 공동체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아는 공동체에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복음이 선포될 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는 공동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이 땅에 소외받고 고통받는 자들의 참된 안식처가 되게 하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아는 공동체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누구나 어름직한 동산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세상에 드러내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아는 공동체를 목회하고 있는 윤정용 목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아버지의 마음과 뜻을 깨달아 공동체에 잘 전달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2025년 아는 공동체를 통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이 세계 최고의 대학교에서 제일 유명한 교수님의 제자가 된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 당시 유대교에서 가장 큰 종파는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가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에세네파는 잘 거론되고 있지 않지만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는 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두 종파가 잦은 다툼을 가졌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두 종파의 견해차가 뚜렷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은 부활도 천사도 영도 없다라고 생각했다면 바리새파 사람들은 셋 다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도행전 23장 7절과 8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이처럼 성경을 바라보는 이들의 견해차가 잦은 다툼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바리새파에는 양대 산맥과 같은 두 학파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샴마이 학파였고 다른 하나는 힐렐 학파였습니다. 샴마이 학파는 율법 해석을 엄격하게 하는 학파로 유명했고 힐렐 학파는 율법 해석을 유연하게 하는 학파로 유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당시 사람들은 어느 학파를 선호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힐렐 학파를 선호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율법 해석을 유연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율법을 해석한 대로 살아야 했습니다. 만약 율법 해석을 엄격하게 했다면 그렇게 살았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유연한 해석을 한 힐렐 학파를 선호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힐렐 학파를 선호했던 이유가 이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이 힐렐 학파에는 하나님의 상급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가말리엘이 있었는데 그는 힐렐 학파를 창시한 창시자의 손자였으며 당대 최고의 랍비라는 명성과 함께 뭇백성의 존경을 받는 자였습니다. 이러한 유명한 스승이 있었기에 사람들은 힐렐 학파에 들어가 이분의 제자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훗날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했다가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그들 앞에서 간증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자신을 소개하면서 했던 첫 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그는 자신이 어디에서 태어났는지 그리고 자신의 스승이 누구인지를 가장 먼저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22장 3절 말씀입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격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아멘. 여기서 사도 바울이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공부했다라고 말한 것은 자신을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예수님을 믿기 전 얼마나 율법에 열심을 내었는지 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럼에도 이 말을 듣고 있던 유대인들은 이 말 때문에 그를 달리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 당시 자신이 누구의 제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을 설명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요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유명한 교수의 제자가 되었다면 그것이 여러분들의 명함이 됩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종파에도 속하지 않았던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그 당시 예수님의 제자는 오늘 믿는 자들 모두를 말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이 질문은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 저는 우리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이 질문에 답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믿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천국의 비밀을 아는 복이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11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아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마태복음 13장의 시작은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로 시작합니다. 마태가 그날이라고 한 것으로 보아 이날이 마태에게 있어서 특별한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날 예수님은 집에서 나오시자 곧장 바닷가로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계시다라고 하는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은 배에 올라가 앉으셨고 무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해변에 서 있었습니다. 이 산상수훈의 말씀이 기록된 마태복음 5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 앉으신 후 말씀을 전하셨다면 이번에는 배에 올라가 앉으신 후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모두 사람들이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배려하신 것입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을 전하셨을 때는 저녁 때였고 오늘 말씀을 전하셨을 때는 낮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셨던 가버나움은 저녁 때는 바람이 산에서 내려왔고 낮에는 바닷가 쪽에서 불어왔습니다. 이 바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잘 들을 수 있도록 전달한 것입니다.
낮때 예수님께 몰려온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간절히 바라는 자들이었을 것입니다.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낮은 사람들이 그늘에서 쉼을 가졌습니다. 쉼을 가져야 할 시간에 예수님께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들에게 예수님은 천국을 알려주셨는데 모두 비유로 알려주셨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들은 비유는 네 가지였습니다. 가장 첫 번째 비유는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였고, 두 번째 비유는 가라지 비유였으며, 세 번째와 네 번째 비유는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비유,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를 말씀하신 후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셨던 대답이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평상시 어려운 진리를 가르치실 때 비유를 사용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배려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유가 달랐습니다. 낮에 말씀을 듣겠다고 예수님께 나올 정도로 간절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었지만 이번 비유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에게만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시기 위해 하신 특별한 비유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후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사람을 구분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있는 자라고 하시면서 받아 넉넉하게 되지만 사람들을 향해서는 없는 자라고 하시면서 있는 것도 빼앗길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12절과 13절 말씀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제자들을 향해서 있는 자라고 하셨고 사람들을 향해서 없는 자라고 하셨을까요? 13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사람들을 향해 없는 자라고 하시면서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처럼 사람들이 없는 자였던 이유는 보지 못했고 듣지 못하였으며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있는 자는 이런 모습과는 반대였을 것입니다. 그들은 보았고 들었으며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무엇을 보았고 들었으며 깨달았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았고 깨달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국의 비밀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진리를 말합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진리는 인간이 스스로 발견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계시해 주실 때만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았고 깨달은 것입니다. 반면 예수님은 사람들을 향해 없는 자라고 하셨는데 왜 없는 자라고 하셨을까요? 그들이 왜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했고 깨닫지 못했다라고 하셨을까요? 이후 이사야 선지자의 말처럼 그들의 마음이 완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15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어느 시대나 마음이 완악한 자는 없는 자입니다. 여기서 마음이 완악하다라고 하는 말은 마음의 문을 닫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이 말을 이 백성이 마음의 문을 닫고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을 향해 언제나 마음을 닫는 자는 없는 자입니다. 없는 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있는 것도 빼앗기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해 언제나 마음이 열려있는 자는 받아서 넉넉하게 됩니다. 마태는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그 날이라고 하였습니다. 마태는 그와 날을 띄어서 말했습니다. 마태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그에게 이 날이 특별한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마태에게 이 날이 그날처럼 특별한 날이었던 것은 천국의 비밀을 아는 복이 제자들에게 허락됐다라고 하는 진리를 깨닫는 시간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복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도 천국의 비밀을 아는 복이 허락되었다라고 하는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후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을 받았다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지금까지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과 의인들이 받았던 축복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복을 누리고 있어서라고 하셨습니다. 16절과 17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제자들은 보았고 들었습니다. 반대로 선지자와 의인은 제자들이 보고 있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했고 듣고 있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은 제자들이 아주 가까이서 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었다고 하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구약의 선지자들과 의인들은 단지 예언으로만 메시아를 열렬히 사모했을 뿐이지 제자들처럼 메시아와 직접적인 대화를 하는 복은 누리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축복을 그들이 누리고 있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믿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천국의 비밀을 아는 복이 우리에게도 허락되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가까이 모시며 교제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진리가 믿어지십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 이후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은혜 속에 더 깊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교제의 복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선지자와 의인이 경험해보지 못한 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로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로 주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발견하십시오. 이처럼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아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믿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깨닫는 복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51절과 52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아멘. 마태복음 13장에서 예수님은 사람들과 제자들에게 천국을 가르쳐 주시면서 총 7가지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7가지 비유 중 4가지 비유, 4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 가라지 비유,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는 사람들과 제자들에게 하셨던 비유이고, 나머지 3가지 비유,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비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 비유는 오로지 제자들에게만 하셨던 말씀의 비유입니다.
앞서 말씀처럼 네 가지 비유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천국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신 비유였습니다. 이 비유는 사람들도 들었지만 함께 있던 제자들도 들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도 궁금했지만 이 비유 중 몇몇 비유는 비유 속에 담긴 뜻이 궁금했습니다. 말씀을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나 가라지 비유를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비유의 말씀이 끝나기가 무섭게 그 뜻을 알고 싶어서 비유의 뜻을 물었습니다. 이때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비유에 담긴 뜻이 무엇인지 잘 알 수 있도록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에서는 네 가지 땅이 무엇을 말하는지와 이러한 땅에 씨가 떨어질 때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가라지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씨를 뿌렸는데 왜 가라지가 생겼는지, 이후 이 가라지는 어떻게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신 후 나머지 세 가지 비유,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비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 비유를 제자들에게만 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 세 가지 비유를 들었을 때 이 비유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알았던 것 같습니다. 이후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 비유의 뜻을 묻지 않고 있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이것처럼 제자들은 더 이상 질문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예수님께 비유로 말씀하신 천국을 충분히 이해하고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천국을 충분히 알 수 있었던 것은 천국을 잘 설명해 주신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의 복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의 말씀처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비유를 설명해 주셨듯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알려주십니다. 이제 예수님은 더 이상 묻지 않는 제자들을 향해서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그렇습니다 대답했습니다. 그러로 하셨던 말씀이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말씀의 결론과 같은 말씀입니다. 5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아멘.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천국의 제자가 된 서기관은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하면서 오늘 믿는 우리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온다라고 할 때 옛 것은 구약의 율법을 말하는 것이라고 하면 이 새 것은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새로운 율법, 곧 복음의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곳간에서 내온다라고 하는 것은 필요할 때마다 말씀을 떠올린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가 천국의 서기관이 되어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통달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시면서 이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우고 귀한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의 통달자가 되어서 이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자가 되라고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목사여서 아니면 교사여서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생각해 보십시오. 앞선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지혜와 지식으로 깨달을 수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성령님이 알려주셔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말씀의 통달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을 바라보라고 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성령님의 은혜를 많이 깨닫습니다. 말씀을 전해야 할 본문이 매주 정해져 있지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깨달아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성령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그러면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생각들이 떠오릅니다. 희미했던 말씀이 선명해지는 것을 봅니다. 그런 후 저는 그것을 받아 적은 후 여러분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오늘 저에게만 베풀어 주신 은혜일까요? 아닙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삶 속에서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오늘 믿는 우리에게 이것을 복으로 주셨습니다. 이러한 진리가 깨달아짐으로 말씀을 가까이 하는 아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